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오늘은 댓글에서 에프엔지유랑 BULZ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집중적으로 보고 지금 나스닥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있는데 주목해야 하는 포인트가 뭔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에프엔지유랑 BULZ 같은 경우 티큐큐큐랑 에스오엑스엘이랑 큰 틀에서 보면 세 배 레버리지라는 점은 같지만 이티에프와 이티엔이라는 차이점이 존재해요. 쉽게 말해서 이티에프는 펀드 개념으로 발행 주체가 자산운용사이고요. 만기랑 파산 위험이 없습니다. 티큐큐큐랑 에스오엑스엘 대표적인 이티에프 상품이에요. 이에 반해 이티엔은 기본적으로 채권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발행 주체가 증권사이고 만기와 파산 위험이 존재하는 상품입니다. 솔직히 투자하는 입장에서 보면 체감이 크게 안 되실 거예요. 그래도 이 차이점은 꼭 알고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티에프든 이티엔이든 주의해야 될 점은 상품마다 어떤 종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보셔야 되고 수익 구조도 잘 따져봐야 됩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다양한 종목들을 종합해서 투자할 수 있다는 점은 물론 큰 장점이지만 역설적으로 잘 모르는 곳에 투자하는 거라 단점도 될 수 있어서 꼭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규모가 큰 상품들은 대체적으로 좀 괜찮은데 가끔씩 이해되지 않은 수익 구조를 가진 상품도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상품들은 아무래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에프엔지유랑 BULZ 한번 볼게요. 보시면 같은 운용사에서 나온 상품이에요. 운용사인 비엠오 금융회사 같은 경우 캐나다 사 대 은행 중 하나로 굉장히 안전하다고 볼 수 있고 운용 보수도 똑같습니다. 두 상품의 가장 큰 차이점은 중국 기업이 포함되어 있냐 아니냐인데 에프엔지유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에 나와서 두 개의 중국 기업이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중국 기업에 대한 불만이 있는 투자자들도 많고 중국 리스크도 존재하다 보니까 작년에 재구성해서 나온 게 바로 비유엘제트입니다. 전부 미국 주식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 기본적으로 에프엔지유랑 비유엘제트는 티큐큐나 에스오엑스엘보다 편입 종목 수가 적어서 변동성이 상대적으로 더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프엔지유가 열 개, 비유엘제트가 총 열다섯 개인 반면에 티큐큐큐는 백 개, 에스오엑스엘은 삼십 개 정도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투자하기 전에 꼭 이 변동성을 이해하셔야 되고 다시 에프엔지유로 말씀드리면 중국 주식인 알리바바와 바이두가 포함되기 때문에 중국 증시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FNGU 투자하실 경우 중국 증시도 계속 집중해서 모니터링 해줘야 됩니다. 시차 때문에 미국 증시 열리기 전에 아시아 증시가 먼저 열리는데 중국 증시가 상승 마감하면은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알리바바와 바이두가 갭상승을 시작하는데 어제가 딱 그랬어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최근에 중국판 우버라고 불리는 디디가 나스닥에 상장하지 말라는 중국 정부의 말을 어기고 상장해서 엄청난 규제를 받았잖아요. 나스닥에서 상장 폐지된다는 말도 많았었는데 결국 규제에 대한 조사를 마무리한다는 발표 이후에 중국 증시가 급반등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중국 빅테크 때리기가 어느 정도 끝나간다는 기대감이 있는 거고 거기에 최근 중국의 코로나 락다운도 마무리되고 있는 추세여서 이런 반등이 나온 거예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공산당이 규제를 완화한다는 사인만 보인다면 알리바바와 바이두도 펀더멘탈 측면에서 매우 저렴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급등할 확률이 매우 높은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BULZ 같은 경우 보시면 전부 미국 주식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기본적인 빅테크 기업들의 성장주들을 포함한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티큐큐큐와 대동소이하지만 성장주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BULZ 투자하시는 경우에는 성장주 흐름을 조금 더 면밀히 보면서 투자하셔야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중국 기업들을 썩 좋아하진 않아서 만약에 저한테 하나 고르라고 한다면 비유엘제트를 아마 고를 것 같은데 이거는 뭐 투자 성향의 문제니까요. 정리하면 중국 증시에 대한 이해가 있고 중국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다면 에프엔지유가 비유엘제트보다 더 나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성 종목이 다르기 때문에 이건 투자 성향에 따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차트 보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보시면 왼쪽이 FNGU 차트고요. 오른쪽이 BULZ 차트입니다. 거의 비슷하지만 최근 흐름이 조금 다른 양상을 띠고 있어요. 단기 추세에서 이렇게 벗어났어요, 둘 다. 그렇지만 FNGU 같은 경우는 중기 추세와 어느 정도 괴리가 있는데 비유엘제트는 지금 정확하게 걸쳐있는 상황입니다. 구성 종목이 달라서 이런 거고, 여기서 만약에 비유엘제트가 이걸 뚫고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진짜 중기 추세 전환이라고 할 수 없어요. 원래 같으면 굉장히 좋은 사인인 건 맞지만 지금은 나스닥을 먼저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에프엔지유랑 BULZ 두 레버리지 모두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빅테크가 주가 되기 때문에 결국 나스닥 지수 분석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나스닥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스닥 일봉 차트이고요. 최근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단기 이평선 지지받으면서 상승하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런 단기 박스권이 그려져요. 이런 단기 박스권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중점적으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를 뚫으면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거고, 반대로 이제 이탈했을 경우 전저점을 다시 테스트하겠죠. 이탈했을 경우에는 숏이나 헤지 같은 하방에 대한 대비책을 강구하셔야 됩니다. 지수가 방향성 잡히는 구간이다 보니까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관건은 이번 주 금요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발표하는 씨피아이가 될 것 같아요. 발표하기 전에 CPI 관련 내용 자세히 정리해서 채널 커뮤니티에 게시할 예정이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 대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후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